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한 백세를 응원하는 채널 Ageless입니다. 혹시 최근 건강검진에서 혈당이 조금 높네요, 경계선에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들으셨나요? 혹은 나도 모르게 찾아온 피로감과 갈증 때문에 혹시 나도 당뇨병 아닐까 하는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극심한 피로감, 점심 식사 후 쏟아지는 잠을 이기지 못해 꾸벅꾸벅 졸고 밤에는 화장실을 들락거리느라 깊은 잠을 설치고 물을 마셔도 마셔도 해소되지 않는 갈증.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이 보내는 간절한 구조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대한민국 오십 대 이상 세 명 중 한 명이 당뇨병 환자이거나 당뇨병의 문턱에 들어선 당뇨 전 단계라고 합니다. 이제 당뇨병은 특정인의 질병이 아닌 우리의 국민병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병이라는 이름에 덜컥 겁부터 먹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두려움이 아닌 희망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는 겁먹어야 할 시기가 아니라 오히려 내 몸을 살리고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자 신이 주신 선물과도 같습니다. 건강식이라는 착각. 혈당을 몰래 올리는 숨은 설탕을 찾아라. 선생님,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남들처럼 과자나 사탕을 입에 달고 사는 것도 아니고 매일 아침 운동도 하고 밥도 꼬박꼬박 챙겨 먹는데 대체 왜 혈당이 잡히지 않는 걸까요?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나름대로 건강에 좋다는 것들만 골라 먹으며 열심히 노력했는데 몸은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으니 배신감마저 느끼게 되죠. 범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범인은 여러분이 먹는 양이 아니라 건강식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던 음식의 종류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눈을 속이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숨은 설탕 스파이들을 하나씩 색출해 내겠습니다. 첫 번째 스파이는 번개처럼 변하는 설탕, 흰 탄수화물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따끈한 흰쌀밥, 쫄깃한 국수, 부드러운 빵, 말랑한 떡. 이 정제된 흰 탄수화물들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순간 소화될 것도 없이 거의 즉시 설탕으로 변해 혈액 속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혈당이 그야말로 번개처럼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의 주범이죠. 이렇게 갑자기 혈당이 치솟으면 우리 몸의 췌장은 비상사태에 빠져 인슐린을 평소보다 훨씬 많이 그리고 급하게 뿜어냅니다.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되면 췌장은 결국 지쳐버리고 인슐린 저항성은 더욱 심해집니다. 반면 현미밥이나 잡곡밥, 통밀빵 같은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우리 몸에서 천천히 소화되며 혈당을 완만하게 올립니다. 오늘부터 밥그릇에 흰쌀밥을 딱 절반만 덜어내고 그 자리를 현미나 귀리, 콩 같은 잡곡으로 채워보세요. 국수나 빵이 드시고 싶을 땐 일주일에 한두 번만, 그리고 반드시 채소를 듬뿍 곁들여 드시는 겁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췌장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스파이는 순진한 얼굴의 암살자, 건강에 탈을 쓴 가공식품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건강을 위해 오렌지 주스 한 잔, 입맛 없을 때 간편하게 과일 요거트 한 개, 바쁜 아침을 위한 시리얼 한 그릇. 이 모든 것이 혈당을 망치는 설탕 폭탄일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가당 주스라는 말에 속지 마세요. 과일을 믹서에 갈거나 즙을 내는 순간 혈당 상승을 막아주던 고마운 식이섬유는 모조리 파괴됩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과일 주스는 혈관에 설탕물을 직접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과일은 반드시 통째로 드십시오. 또한 플레인 요거트가 아닌 이상 대부분의 과일맛 요거트는 사실상 설탕 덩어리입니다. 제품 뒤 영양성분표의 당류 함량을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의 시리얼과 그래놀라 역시 설탕이나 액상과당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스파이는 보이지 않는 최악의 적 액상과당입니다. 액체 형태의 당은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빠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 뇌가 액체로 들어온 당은 칼로리로 잘 인식하지 못해 포만감을 느끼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식후에 마시는 달콤한 믹스커피 한 잔, 피곤할 때 마시는 비타민 드링크, 집에서 직접 담근 매실청이나 과일청 모두 엄청난 양의 액상과당을 포함하고 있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입니다. 네 번째 스파이는 채소인 척하는 고탄수화물 식품입니다. 바로 감자, 고구마, 옥수수, 단호박입니다. 이 음식들은 몸에 좋은 영양소를 많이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밥이나 빵 못지않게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탄수화물 덩어리이기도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이것들을 반찬이라고 생각하고 밥과 함께 먹는다는 것입니다. 이 음식들을 절대 먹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들을 먹을 때는 채소 반찬이 아니라 오늘의 밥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식탁에 고구마나 감자가 올라왔다면 그날 밥은 반 공기만 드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혈당 수호대 음식들 and 식사 황금률. 자, 순진한 얼굴로 우리 혈당을 공격하던 숨은 설탕 스파이들의 정체를 모두 밝혀냈습니다. 이제 적을 알았으니 우리 몸을 방어하고 혈당을 안정시킬 강력한 지원군을 투입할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음식들은 단순히 당뇨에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이들은 혈당과의 전쟁에서 최전선에 서서 우리 몸을 지켜내는 혈당 수호대 정예 요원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 식단이라고 하면 맛도 없고 배고프게 먹는 닭가슴살과 채소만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그건 큰 오해입니다. Ageless가 제안하는 식단은 오히려 더 든든하고 맛있게 그리고 똑똑하게 먹으면서 혈당을 잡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을 최고의 아군으로 만드는 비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수호대는 혈당 스펀지 식이섬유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면 탄수화물이 설탕으로 변해 혈액 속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먼저 먹으면 이 섬유질들이 위장 속에 들어가 끈적한 그물망 혹은 스펀지를 형성합니다. 뒤따라 들어오는 탄수화물 설탕이 이 그물망에 걸려들면서 혈액 속으로 흡수되는 속도가 매우 느려지게 되죠. 덕분에 혈당은 거친 파도처럼 치솟는 대신 잔잔한 호수처럼 완만하게 오르내리게 됩니다. 이 고마운 혈당 스펀지들은 푸른 잎채소, 해조류, 버섯에 풍부합니다. 상추, 깻잎, 양배추, 시금치, 브로콜리, 미역, 다시마, 김, 톳 등은 식이섬유의 왕입니다. 오늘부터 매 끼니 밥보다 채소를 두 배 더 먹는다고 다짐해보세요. 그리고 식사할 때 다른 반찬에 손대기 전에 채소 반찬부터 입에 넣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이 작은 변화가 당신의 혈당 그래프를 놀랍도록 안정시켜줄 것입니다. 두 번째 수호대는 든든한 포만감 사령관, 건강한 단백질입니다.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내리면 우리 몸은 금방 허기를 느끼는 가짜 배고픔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때 거짓 배고픔의 파도를 잠재우고 우리 몸을 든든하게 지켜줄 사령관이 바로 건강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위장에 오래 머물며 포만감을 주고 소화 흡수가 느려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혈당 조절 공장인 근육을 만드는 핵심 재료입니다. 밭에서 나는 소고기, 콩이 대표적인 식물성 단백질이며 두부, 청국장, 나토 등이 좋습니다. 동물성 단백질로는 기름기를 뺀 닭가슴살, 돼지고기 안심, 그리고 오메가 삼까지 풍부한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과 완전식품 계란이 있습니다. 매 끼니 자신의 손바닥 크기 정도 되는 단백질 반찬을 꼭 챙겨 드세요. 밥 양은 줄이더라도 단백질 반찬은 든든하게 챙겨 드시는 것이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 수호대는 혈관 윤활유, 건강한 지방입니다. 건강한 불포화 지방은 오히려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고마운 역할을 합니다. 또한 지방은 단백질과 마찬가지로 소화 속도를 늦춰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특히 한국인에게 좋은 식물성 기름은 들기름이며 샐러드에는 신선한 올리브유를 활용해보세요. 호두, 아몬드, 잣 등 견과류와 씨앗류는 최고의 건강 간식입니다. 숲속의 버터라 불리는 아보카도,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생선 기름 역시 최고의 혈관 윤활유입니다. 나물을 무칠 때 고소한 참기름 대신 향긋한 들기름을 사용해보세요. 볶음 요리를 할 때도 일반 식용유 대신 올리브유를 사용해 보시고요. 하루 한 줌 설탕이나 소금 없이 볶기만 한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시는 습관은 당신의 혈관을 젊게 지켜줄 것입니다. 근육은 최고의 혈당 조절 공장. 돈 안 드는 오 분 근육 운동. 우리 몸을 지키는 든든한 혈당 수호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최고의 무기를 장착했습니다. 하지만 이 무기를 백 퍼센트 활용하려면 우리 몸의 엔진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 엔진의 이름은 바로 근육입니다. 우리 몸에서 혈액 속의 당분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 들어온 포도당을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저장하는 거대한 창고이자 활동할 때마다 포도당을 에너지로 활활 태워 없애는 최고의 혈당 조절 공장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자연스럽게 빠지고 그 자리를 지방이 채우게 됩니다. 혈당을 저장할 창고와 태울 공장은 점점 줄어드는데 음식으로 들어오는 포도당의 양은 그대로이니 혈당이 오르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아, 운동해야 하는 건 알지만 헬스장은 멀고 나가기는 귀찮고 무릎도 아파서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운동은 돈 한 푼 들지 않고 집안에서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으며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혈당을 낮추는 데에는 그 어떤 격한 운동보다 효과적인 똑똑한 운동법입니다. 힘든 운동이 아니라 현명한 운동으로 우리 몸의 혈당 조절 공장을 다시 가동시켜 봅시다. 첫 번째는 식후 십오 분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황금 산책입니다. 당뇨병 예방을 위해 딱 한 가지 운동만 해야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식후 산책을 꼽겠습니다. 이것은 운동이라기보다 혈당 관리를 위한 가장 중요한 습관이자 의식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마치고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사이, 이때가 바로 혈액 속으로 포도당이 쏟아져 들어와 혈당이 최고조로 치솟는 혈당 피크 타임입니다. 이때 가만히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 혈액 속의 당분은 갈 곳을 잃고 그대로 우리 혈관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바로 이 골든타임에 가볍게 십오 분만 걸어주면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이 움직이면서 혈액 속에 넘쳐나는 당분을 연료로 즉시 가져다 쓰기 시작하는 것이죠. 혈당이 미처 치솟을 틈도 없이 근육이 먼저 당분을 사용해 버리는 겁니다. 식사를 마친 후 삼십 분 이내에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격한 운동이 아닙니다. 옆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속도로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는 느낌으로 가볍게 걸으시면 됩니다. 만약 무릎이 아프시다면 굳이 밖으로 나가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거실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천천히 어슬렁거리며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식후에는 바로 앉지 않고 조금이라도 움직인다는 원칙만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는 제이의 심장을 깨우는 까치발 서기 종아리 운동입니다.
종아리는 우리 몸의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발끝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심장으로 돌아가려면 강력한 펌프가 필요한데 그 역할을 바로 종아리 근육이 하기 때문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튼튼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이는 곧 혈액 속의 당분이 구석구석 잘 전달되고 잘 소모된다는 뜻입니다. 의자 등받이나 벽을 가볍게 손으로 짚어 몸의 균형을 잡습니다. 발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이때 종아리 근육이 꽉 조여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가장 높은 지점에서 십이 초간 잠시 멈춘 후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만 내립니다. 십오 번씩 일 세트로 총 삼 세트 반복합니다. 절대로 반동을 이용해 빠르게 반복하지 마세요. 천천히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느끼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운동은 설거지를 하면서 티비를 보면서 양치질을 하면서 등 일상생활 속에서 틈틈이 하기에 가장 좋은 틈새 운동입니다. 세 번째는 혈당 먹는 하마, 미니 투명의자 허벅지 운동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자 가장 많은 혈당을 저장하고 소모하는 혈당 먹는 하마는 바로 허벅지 근육입니다. 허벅지 근육이 일 퍼센트 줄어들 때마다 당뇨병 위험은 몇 배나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튼튼한 허벅지는 그 어떤 영양제보다 강력한 천연 혈당 조절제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스쿼트는 무릎 통증을 유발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아주 안전한 미니 투명의자 운동을 할 겁니다. 벽에 등을 편안하게 기대고 섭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벽에서 한 걸음 정도 앞으로 나옵니다. 허리를 편 상태를 유지하며 엉덩이를 천천히 아래로 내립니다. 무릎을 구십 도까지 구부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지점까지만 살짝만 내려가면 됩니다. 그 자세에서 십 초부터 시작해서 점점 시간을 늘려 삼십 초까지 버텨봅니다. 이때 허벅지가 단단해지고 살짝 떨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삼십 초씩 삼십오 회 반복합니다. 엉덩이를 내릴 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버티는 시간을 줄이거나 내려가는 깊이를 얕게 조절하세요. 어떠신가요? 정말 힘들지 않고 간단하죠? 근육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황금 산책, 까치발 서기, 미니 투명의자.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근육은 매일매일 혈당을 잡아먹는 든든한 공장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하루에 단 오 분, 십 분의 투자가 당신의 십 년, 이십 년의 건강을 보장합니다. 자, 이제 식단이라는 최고의 무기를 장착했고 운동이라는 튼튼한 엔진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의사들도 강조하지만 우리가 쉽게 놓치고 있는 당뇨병 예방의 마지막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 예방에 숨겨진 열쇠, 황금 생활 습관. 지금까지 우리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최고의 음식과 우리 몸의 혈당 조절, 공장을 되살리는 최고의 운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당뇨병 예방이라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와 엔진을 모두 갖추셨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을 수포로 돌릴 수 있는 숨겨진 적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일상 속에 너무나 당연하게 녹아있어 알아차리기 힘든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혈당 관리를 완벽하게 만들고 지난 노력의 결실을 맺게 해줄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보려 합니다. 식단과 운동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한 황금 생활 습관, 그 숨겨진 열쇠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열쇠는 꿀잠, 최고의 천연 혈당 안정제입니다. 혹시 잠은 죽어서 자면 된다고 생각하며 잠을 줄여오셨나요? 혹은 밤늦게까지 티비를 보거나 걱정거리에 뒤척이느라 깊은 잠을 못 주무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매일 밤 스스로 혈당을 올리는 위험한 일을 하고 계신 겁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낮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망가진 세포를 수리하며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는 위대한 자가 치유 활동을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폭발하여 혈당을 직접적으로 올립니다. 또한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은 줄어들고 식욕을 촉진하는 그렐린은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가짜 배고픔에 속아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꿀잠을 잘 수 있을까요? 매일 같은 시간에 눕고 일어나 생체 시계를 맞추고 낮에 햇볕을 십오 분 쬐어 멜라토닌 분비를 도우며 잠들기 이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티비의 블루라이트를 피하고 오후 늦은 커피나 저녁 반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칠 시간 이상의 깊은 잠은 그 어떤 보약보다 강력한 천연 혈당 안정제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열쇠는 스트레스 관리, 즉 혈당을 조종하는 마음의 감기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은 혈당 관리에서만큼은 백 퍼센트 진실입니다. 우리가 화를 내거나 걱정을 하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하고 간에 저장된 포도당을 혈액 속으로 쏟아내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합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 건강에 대한 염려. 이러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마치 꺼지지 않는 불씨처럼 우리 몸의 혈당을 서서히 그리고 꾸준히 태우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오 분 처방전으로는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육 초 내뱉는 깊은 복식호흡, 녹차나 캐모마일 같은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 그리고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리는 감사일기 쓰기가 있습니다.
감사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행복 호르몬을 늘리는 가장 강력한 백신입니다. 세 번째 열쇠는 물 마시기, 즉 혈액을 맑게 하는 최고의 해독제입니다. 마지막 열쇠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 오히려 그 중요성을 잊고 지내는 것, 바로 물입니다. 혈당이 높다는 것은 혈액이 설탕물처럼 끈적끈 마이너스 끈적하고 진해졌다는 뜻입니다. 이때 충분한 양의 물을 마셔주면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첫째, 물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 꿀물 같던 피를 맑은 주스처럼 희석시켜 혈당 수치를 직접적으로 낮춰줍니다. 둘째, 우리 몸의 정수기인 신장이 활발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 소변을 통해 혈액 속에 넘쳐나는 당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밤에 잠을 설쳐요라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물도 똑똑하게 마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은 최고의 보약이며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는 물 한 잔은 과식을 막아줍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을 막기 위해 저녁 식사 이후에는 물 마시는 양을 줄이고 잠들기 직전에는 가급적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목이 마르다는 느낌이 들 때는 이미 늦었으니 목마르기 전에 미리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당뇨 전 단계는 당신의 삶에 내려진 붉은 경고등이 맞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제부터라도 너의 몸을 아껴주고 더 건강하게 살아보렴 하고 우리 몸이 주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건강한 식습관과 간단한 운동법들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억지로 참는 고통스러운 관리가 아니라 내 몸을 사랑하는 즐거운 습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더 많은 유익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실천 하나가 활기찬 내일을 만듭니다. Ageless는 당신의 건강한 백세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